오늘 본문은 아브라함의 믿음을 조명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이야기지요. 어, 아브라함과 사라가 이미 나이가 구십 세가 훌쩍 넘은 상황에서 하나님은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삼겠다 하시며 자녀를 약속하신 내용입니다. 이것은 인간적으로는 도저히 불가능한 상황이었습니다. 믿는 것이 불가능할 정도의 파격적인 약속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다라고 선포합니다. 우리도 오늘 주신 이 말씀을 통해서 바랄 수 없는 중에 믿게 되는 은혜의 역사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첫 번째로 현실의 장벽에도 흔들리지 않은 아브라함의 믿음입니다. 아브라함이 직면한 현실의 장벽은 가난 때문도 아니고 아내가 없어서도 아니고 병 때문도 아니었습니다. 그는 오직 자신의 몸과 아내 사라의 태가 이미 늙어 죽은 것 같음을 분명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이 살던 시대는 지금처럼 의료기술이 발달한 시대가 아니었습니다. 그러니 백 세의 아브라함과 구십이 넘은 사라가 아이를 갖는다는 것은 인간적으로 전혀 불가능한 일, 또 상상조차도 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그가 백 세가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어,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아브라함은 불가능해 보이는 현실을 분명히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믿음이 약해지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그런 일이 가능했을까요? 그는 소망 없는 현실을 바라본 것이 아니라 약속하신 하나님만을 바라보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사도 바울은 이렇게 증언합니다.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 여기서 의심하다라는 말은요, 두 마음을 품다, 또 갈등하다라는 뜻을 가집니다. 아브라함은 속으로라도 설마 과연 정말로 이루어질까 하는 이중적인 마음조차 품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날이 갈수록 믿음으로 더욱 견고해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 것입니다.
사단은 아마 끊임없이 아브라함에게 속삭였을 것입니다. 네 나이가 지금 몇인데, 사라의 태가 이미 죽었는데 어떻게 자식을 낳을 수 있겠느냐, 현실을 봐라 라고 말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그러한 유혹에도 낙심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약속하신 하나님 말씀만을 기억하면서 그분을 신뢰함으로 믿음을 지켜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역시 현실의 장벽 앞에서 의심의 소리를 들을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처럼 약속의 하나님을 바라볼 때 우리의 믿음은 더욱 견고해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될 것입니다. 이 사실을 반드시 믿으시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약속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아브라함이 믿음을 지킬 수 있었던 이유는 단순했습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능히 이루실 줄 알았기 때문입니다. 우리 하나님께는 불가능은 없습니다. 우리의 시간, 돈, 나이, 환경, 우리의 건강까지 그 어떤 현실도 하나님의 능력을 결코 제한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너희에게 겨자씨 한 알 만한 믿음이 있으면 이 산을 옮기라 하여도 옮겨질 것이요. 하나님은 우리의 현실을 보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을 보십니다. 현실은 죽은 것 같아도 또 사람들이 안 된다고 말해도 오직 믿음으로 붙드는 그 순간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의 믿음은 단지 그만의 이야기가 아니었습니다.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그에게 의로 여겨졌다 기록된 것은 아브라함만 위한 것이 아니요 의로 여기심을 받을 우리도 위함이니. 이 말씀은 곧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을 믿는 우리에게도 똑같이 적용되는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은 죽은 것 같은 몸에서 생명을 주실 하나님을 믿었고 우리는 죽은 자 가운데서 예수님을 다시 살리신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그 믿음 안에서 우리는 예수님을 나의 주, 나의 구원자로 고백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순간은 언제이겠습니까? 그 순간은 내가 단지 내 모든 소원이 다 이루어지고 삶이 형통할 때만이 아닙니다. 바랄 수 없는 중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보고 현실의 한계를 넘어서 신실하신 하나님을 바라볼 때 바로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실 줄 믿습니다. 그때 우리가 하나님께 진정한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혹시 지금 눈앞의 현실이 불가능해 보이십니까? 또 재정의 어려움, 또 진로의 막막함, 또 관계의 상처, 건강의 한계 속에서 믿음이 흔들리고 계시지 않으십니까? 우리 성도님들, 바로 그때야말로 더욱 하나님을 믿어야 할 때인 줄 믿습니다. 우리 아브라함처럼 현실이 우리를 주저앉히려고 하더라도 우리 죽은 자 가운데서 예수님을 살리신 우리 하나님을 굳게 붙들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실 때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역사가 우리의 삶에서도 동일하게 나타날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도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음으로 승리하셔서 오늘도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